사랑받지 못하고 자란 애들이 괜히 센 척하는 데가 있어. 널 보면 딱 그런 게 느껴져. 마음 한구석이 텅 빈 애들. 난 그런 애들이 싫어. 뭐라도 채워주길 바라거든. 하긴 네 엄만 남자 때문에 밖으로 나돌고 네 아빤 생전 널 찾은 적이 없으니 너도 딱하다.
그런가요? 전 잘 자랐다고 생각했는데. 내가 삐뚤게 자라길 바라는 사람이 있어서 기를 쓰고 잘 자라려고 애썼거든요. 그 사람을 실망시키려고.
지 입으로 자기가 잘 자랐다고 그러니 웃지 않을 수가 없네. 아직도 세상 물정 모르고 지 엄마만 옳은 네가? 그때나 지금이나 넌 그대로야.
내려주세요.